마크 저커버그 하버드 기숙사에서 세계를 연결한 청년. 프롤로그 이천이 년 하버드. 제 이름은 마크 엘리어트 저커버그입니다. 이천이 년 저는 하버드 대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당신들은 혹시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십사일에 태어난 누군가를 알고 있을까요? 그게 바로 저입니다. 뉴욕 백플레인스라는 작은 도시에서요. 제 아버지는 치과 의사였고 어머니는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당신들이 상상하는 대로 저는 꽤 지적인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교적인 아이는 아니었어요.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저는 컴퓨터와 코딩을 사랑했습니다. 친구들은 놀러 다닐 때 저는 프로그램을 짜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이 년 저는 하버드에 입학했습니다. 매사추세츠의 케임브리지라는 곳에서 저는 새로운 세계를 마주했습니다. 수천 명의 똑똑한 학생들. 모두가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하는 그런 환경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혼자라고 느꼈습니다. 제일부 컴퓨터와의 만남. 제가 처음 컴퓨터를 만진 건 아주 어렸을 때입니다. 정확히 언제였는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아버지가 제게 보여준 커모도어 육십사라는 컴퓨터가 있었어요. 마크, 이 기계는 당신이 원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아버지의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저는 그 컴퓨터 앞에서 수시간을 보냈습니다. 코딩하고 프로그램을 짜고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중학교 때 저는 저키넬이라는 채팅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당신들이 지금 사용하는 즉석 메시지 서비스의 원조 같은 거였어요. 아버지는 제 코드를 보고 감탄했습니다. 이건 뭔가 특별해, 마크. 정말 특별해. 그 말이 저를 계속 나아가게 했어요. 고등학교 때는 시냅스라는 음악 플레이어를 만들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해서 사용자의 음악 취향을 학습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에이오엘에서 저에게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당신들이 상상하는 대로 저는 그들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미 뭔가 더 큰 것을 꿈꾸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천이 년 하버드에 입학했을 때 이미 프로그래머로서의 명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뭔가 부족했어요. 뭔가 큰 것을 만들고 싶었지만 정확히 뭔지는 몰랐습니다. 제이부 더 페이스북의 탄생. 이천삼 년 저는 두 번째 학년이 됐습니다. 그해 가을 저는 프로그래밍 클래스를 들었어요. 과제 중 하나가 있었습니다. 하우스 페이스라는 것을 만드는 것. 대학의 모든 학생들의 얼굴 사진과 정보를 담은 디렉토리였죠. 저는 그날 밤 뭔가 떠올렸습니다. 만약 내가 이걸 온라인으로 만든다면? 저는 기숙사 방으로 돌아갔어요.
이천사 년 일월 삼십 일 저는 The Facebook 컴을 론칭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단순했어요. 친구들이 서로를 찾고 정보를 공유하는 공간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달랐어요. 첫날 제 기숙사 호실에만 이백 명 이상이 접속했습니다. 그 다음 날은 천 명이었어요. 한 주가 지났을 때 하버드 학생 중 절반이 가입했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뭐가 되려고 하는 거야? 저는 매일 밤 같은 생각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알았어요. 이게 뭔가 다르다는 것을요. 이게 사람들이 원하던 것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제 친구 더스틴 모스코비츠와 크리스 휴즈가 저를 도왔습니다. 우리는 밤샘 코딩을 반복했어요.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버그를 수정하고 계속 개선했습니다. 마크, 우리 뭔가 대단한 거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더스틴이 한 번은 이렇게 말했어요. 응. 우리는 뭔가 혁명을 만들고 있어. 저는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자신감이 있었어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제삼 부 성장의 광풍. 이천사 년 봄, 우리는 하버드를 넘어 다른 대학으로 확대했습니다. 스탠포드, 예일, 콜롬비아. 매주 새로운 대학이 우리의 플랫폼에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고등학교들까지요. 사용자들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백만 명, 오백만 명, 천만 명. 숫자들이 계속 올라갔어요. 당신들은 혹시 그 시절 투자자들을 알고 있을까요? 피터 틸이라는 벤처 캐피탈이 저희에게 오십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당시에는 엄청난 금액이었어요. 마크, 넌 뭔가 특별해. 난 그걸 알 수 있어. 피터 틸의 그 말이 저를 깨웠습니다. 저는 하버드를 그만뒀습니다. 이천사 년 여름, 저는 캘리포니아로 갔어요. 실리콘밸리의 팔로 알토라는 곳에서요. 우리가 하는 일은 세계를 바꿀 거야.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스무 살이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려는 스무 살의 꿈쟁이였죠. 하지만 이 꿈은 현실이 됐습니다. 이천오 년, 우리는 페이스북 컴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내를 빼버렸어요. 더 이상 학생들만의 플랫폼이 아니었으니까요. 이천육 년, 우리는 전 세계에 개방했습니다. 십삼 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게요.
그 순간 뭔가 변했습니다. 이제 이건 대학생들의 커뮤니티가 아니라 세계의 커뮤니티가 된 거였어요. 제사부 세계를 연결하다. 제가 느낀 책임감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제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들이 서로 연결되고 사진을 공유하고 생각을 나누고 있었어요. 우리는 뭔가 특별한 역할을 하고 있어. 우리는 사람들을 연결하고 있어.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페이스북은 공식적으로 상장했습니다. 아이피오 가격은 주당 삼십팔 달러였어요. 저는 아이피오 당일 회색 티셔츠를 입고 나타났습니다. 이게 누구의 시각인가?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평범한 옷을 입는 사람이었거든요. 그 당시 제 자산은 약 백구십오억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돈은 저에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진짜 중요한 건 미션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연결하는 일. 세계를 더 작고 더 투명하게 만드는 일. 이천십사 년 우리는 왓츠앱을 백구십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왓츠앱이 세계의 소통 방식을 바꿀 거라는 것을요. 이천십육 년 우리는 인스타그램을 완전히 인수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는 회사 이름을 메타로 바꿨습니다. 우리는 인터넷의 미래를 만들고 있어. 메타버스라고 불리는 새로운 세계의 미래를요. 저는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제오부 지금의 마크. 당신들은 혹시 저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제가 악당인가요? 아니면 영웅인가요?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그 둘 다 아닙니다. 저는 그냥 누군가입니다. 뭔가 만들고 싶었던 누군가. 기숙사 방에서 코딩을 하던 스무 살의 저는 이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중 한 명이 되었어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코딩을 사랑합니다. 여전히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고 싶습니다. 여전히 세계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이십 년 전 저는 하버드 기숙사에서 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프로그램은 삼십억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삼십억 명. 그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건 전 세계 인구의 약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세상의 십삼 이상이 제가 만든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책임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때로는 무거울 때도 있습니다. 비판도 많고 의문도 많아요. 당신이 데이터를 남용하지 않나요? 당신이 인터넷을 지배하려고 하나요? 당신이 민주주의를 위협하나요?
이런 질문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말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의 핵심은 사람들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기숙사에서 시작했던 것이 이렇게 컸어요. 단지 친구들이 서로를 찾기 원했던 간단한 욕구에서요. 그리고 그 욕구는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아프리카의 작은 마을의 할머니도 페이스북을 사용하고 오스트레일리아의 시골 지역의 아이도 인스타그램을 씁니다. 사람들은 연결되었어요. 세계는 더 작아졌습니다. 에필로그 미래를 향해. 저는 지금도 계속 꿈을 꿉니다. 메타버스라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말이에요. 당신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스케일로요. 우리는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이것이 제 확신입니다. 기숙사에서 시작해서 세계를 연결한 것처럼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세계를 만들려고 합니다. 가상 세계를 말이에요. 당신들 중 누군가는 이것이 미쳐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미래라는 것을요. 그리고 저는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기숙사의 그 열정으로요. 하버드에서 시작해 세계를 연결한 청년 마크 저커버그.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